재밌는 걸 보니 너무 들떴지 뭐야? 재미? 키사라기 선생님은 대단히 즐거운 표정으로 나를 봤다. 순수함은 느껴지지 않는 사심이 가득한 다, 가득 담긴 웃음이었다. <laughs> 선생님 덕후. 덕후입니다. 오컬트 덕, 덕후인 것 같습니다. 저 재밌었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너 귀엽게 생겼네. 내 취향이야. <laughs> 제가 취향이래요. 네? 네? 너무 갑작스러운 말에 얼빠진 목소리가 나왔다. 있지? 레드와인 좋아해? 오늘 밤 나랑 놀아주면 뭐든지 가르쳐줄게. 무슨 날 <laughs> 말씀하시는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두자. 사실은 알지만 절대 알고 싶지 않다. 후후, 어렵게 생각하지 마. 멋진 만남에 대해 건배하고 싶을 뿐이야. 먹이를 노리는 듯한 시선에 등골이 오싹해졌다. 절대 멋진 만남에 대한 건배만으로 끝날 리가 없다. 도대체 뭘 한다는 거지? 그리고 그 후의 전개에 대해선 상상조차 하기 싫다. 실례지만 저는 여자입니다. 그런 건 보기만 해도 알아. 그래서? 아니 그게 그렇게 물어보면 할 말은 없지. 난 남녀, <laughs> 남자든 여자든 맛있어 보이는 애들을 전부 잡아먹어버리고 싶어. 그렇군. 이게 마녀의 본성이라는 거군. 그냥 맛만 좋으면 된다는 거임. 쩐다. 뭐 됐어. 첫 대면부터 들러붙는 건 볼품없어 보이잖아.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즐겨줄게. 죄송합니다. 제발 부탁이니 절 목표에서 제외해주세요. <laughs> 이번에 친해지자는 뜻으로 분석 결과를 무료로 알려줄게. 무료라니 평소엔 유료인가? 그럴 리가 없다. 당연히 농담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게 이 사람의 무서운 장, 점이었다. 이제 막 만났을 뿐인데 벌써부터 앞날이 캄캄하다. 네, 감사합니다. 아차, 속마음과 다르게 감사 인사를 하고 말았다. 이래서야 마치 내가 마녀님을 받아들인 것 같지 않은가. 그런 내 후회를 마치 꿰뚫어버리기라도 한 것처럼 키사라기 선생님은 요염한 웃음으로 화답했다. 과수연의 마녀 키사라기 미츠코, 존경할 만한 인물이란 내 예상은 이렇게 완전히 빗나갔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왜 그러지? 이거 만화, 만화 아님? 게임. 게임. 게임입니다. 게임인데 추리 게임이라 근데 거의 제가 읽는 게 많이 나올 거예요. 지문만 계속 나와가지고. 그리고 중간에 선택지가 몇 개 있고 추리하는 게 조금 있어요. 그게 다야. 귀신 같다고? 그러니까 마녀라고 하지 않겠어? 다들?
그런데 우리 가수연의 머리카락 하나로 이렇게 신원을 알아내는지 알고, 어떻게 신원을 알아내는지 알고 있어? 그거잖아, 그거. 디엔에이 감정이란 거잖아. 정답, 그 말이 맞아. 헷, 이런 건 기본 중에 기본이지. 정확히는 디엔에이 감정, 즉 디옥시보리핵산의 다형 부위를 검사해서 범죄 현장에 남은 혈액이나 체액, 모발, 뼈 등으로 개인의, 개인을 식별하는 수단이야. 과학수사의 기본이라고도 하지. 그러고 보니 디엔에이 감정도, 그러고 보니 디엔에이 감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들은 적이 있어. 맞아, 주된 디엔에이 감정법은 세 종류야. 키사라기 선생님은 우리 눈앞에 손가락 세 개를 내밀었다. 뭔가 학교 수업을 듣는 기분이 들었다. 첫 번째는 디엔에이의 특정 영역에서 매일 바, 배열을 반복... 첫 번째는 디엔에이 특정 영역에서 반복 배열의 반복 차이를 조사하는 단쇄 디엔에이 감정법. 두 번째는 Y염색체의 반복 횟수 차이를 조사하는 Y염색체 단쇄 디엔에이 감정법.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 디엔에이 감정법. 그것은 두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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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아? 이거 나 한 적 없었나? 왜 표시가 안 돼 있지? 분비 호르몬 디엔에이 감정법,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 도코사 헥사엔산 디엔에이 감정법? 이거겠지? 분비? 분비 호르몬이겠지? 아닌가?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 미토, 미토야? 알았어. 미토 둘이니까 미토로 갈게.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 염기 배열의 염기 차이를 조사하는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이었죠? 어머, 공부 많이, 어, 맞네? 어떻게 알아요? 공부 진짜 많이 하셨나봐요, 다들. 어머, 공부 많이 했네, 마이. 마이라니, 이렇게 이름을 불린 게 얼마만일까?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은 세포핵 바깥쪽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의 염기 배열의 차이를 조사하는 방법이야. 이걸 어떻게 하지? 알지? 이 세 가지가 디엔에이 감정 종류지. 오, 디엔에이 감정에도 여러 가지가 있구만. <laughs> 아, 첫 번째 딱 봐도 아니야? 그래? 딱 봐도 아니었어? 그래. 세나군, 또 마이를 본받아서 좀 더 공부하도록 해. 나, 나는 괜찮아. 머리를 쓰는 거 파트너한테 맡기고 나는 체력과 근성으로 승부할 거야. 체력과 근성이라? 뭐 그게 더 세나군답긴 하지. 선생님, 그래서 결론은? 조급한 마음을 억누르며 냉정하게 물었다. 아, 이걸 봐.
타자기 소리 좋아. 라고 하며 키사라기 선생님은 피씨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대조했다. 이게 머리카락 주인이야. 키사라기 선생님의 손가락이 매끄럽게 움직여 엔터키를 눌렀다. 그러자 모니터에 한 여성의 사진이 나타났다. 이게? 머리카락의 주인은 아메미야 토우코라는 여성이야. 아메미야 토우코. 이게 그 트렌치코트녀의 정체인가? 그러나 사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용한 느낌의 여성일 뿐 아무리 봐도 그 원한에 가득 찬 트렌치코트녀 동일 인물로는 보이지 않는다. 하타. 대체 무엇이 그녀를 그렇게까지 바꿔버렸단 말인가? 거기에 사건의 열쇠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아메미야 토우코라. 범인은 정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인간이었군. 야구 재밌어요? 어땠어요? 이 현실 세상에 속한 자였다. 이 사실에 나도 모르게 가슴을 쓸어내렸다. 트렌치코트녀와는 두 번 만났지만 절대 평범, 평범한 인간으로는 보이지 않았다. Good. 그러나 이렇게 경찰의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멀쩡한 인간이라는 사실이 나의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다. 파타. 너 방금 괴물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지? 뭐, 뭐 그렇지. 사실은 나도 그래. 얼굴을 마주보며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웃었다. 어머나 꽤 사이가 좋네. 좀 질투날 것 같아. 무, 무슨 소리? 그런 거 아니라고 그렇지? 아니, 나한테 물어봐봤자. <laughs> 후후, 세나군도 참 얼굴이 빨개졌네. 세나군 귀여워. 자, 장난치지 말라고. 나는 아직 이 녀석을 백 퍼센트 파트너로 인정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건 내가 할 말이야. 나는 파트너 같은 건 필요 없어. 파트너 같은 건. 내 우유부단함에 화가 났다. 이제 와서 뭘 망설인단 말인가? 이모다. 난 파트너를 가질 자격이 없다. 그렇게 몇 번이나 되새겨왔지 않는가. 어이, 왜 그래? 갑자기 고개를 숙이며 입을 다문 내가 이상한지 세나군은 걱정스럽게 몸을 숙이며 살펴본다. 너 씌어있구나. 어! 순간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다. 네? 동료를 들키지 않으려고 냉정하게 키사라기 선생님을 바라보았다. 맞아요. 저 키사라기 선생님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 두 눈은 어둠을, 어둠을 담고 있었고 그 입술엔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아, 드라마의 시간이구나. 예, 이 마녀가. 노래봐도 소용없어. 귀여운 여자아이가 센 척하는 얼굴 외려 내 취향이거든. 파타. 얼버무리지 마세요. 제가 씌어있다니 무슨 뜻이죠? 파타. 후, 알고 싶어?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 않, 알고 싶지 않지만 알고 싶다. 이게 진정한 속마음이었다. 다 크기 똑같다고? 아, 다크가 똑같다고? 네. 아양.
아양. 다 크기가 똑같은 건 뭐지? 나 어떻게 그렇게 읽지? 난독 오지구요. 아, 아, 희망사항. 희망사항인가 봐. 난 평소에 이렇게 과수연 일을 하고 있지만 비번일 때 집안일도 돕고 있어. 아, 그래요? 그래요. 재밌게 보세요. 저는 이게 언제 끝날지 몰라가지고. 집안일? 아니, 애초에 경찰관이 부업을 해도 되나? 그런 의문이 들었지만 세나군은 그런 건 신경도 쓰지 않고 흥미진진한, 아, 흥미진진하다는 듯 끼어들었다. 가수연의 마녀의 집? 설마 요인 암살을 전문으로 하는 프로 주술사? 와, 너무 예뻐요. 세나군 만화 좀 그만 봐. 음, 아깝다. 비슷한 거였냐? 비슷한 거였냐 진짜? 우리 집은 지연에서 옛날부터 이어져온 신사 집안이야. 그러니까 숨겨도 소용없어. 나한테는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보이거든. 너는 과거의 망령에 쓰여있어. 으! 완전히 들켰다. 과학과 비과학. 그녀는 그 두 가지 모두에 능한 것 같았다. 과연 마녀라 불릴만 하다. 그러나 이 이상 쓸데없이 파고드는 건 사, 사절이다. 제 과거는 아무래도 상관없어요. 그보다 트렌치코트의 여자 아메미야 토우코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세요. 오케이. 의외로 순순히 내 말에 응해준 키사라기 선생님은 다시 피씨에 무언가를 입력했다. 찐마녀야, 찐마녀. 찐이었어, 찐. <laughs> 오케이. 이걸 봐. 제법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될 거야. 그 말에 나와 세나군이 피씨 화면을 들여다보았다. 지, 진짜냐? 아메미야 토우코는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다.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될 정도니까 당연히 전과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설마 피해자였을 줄이야. 게다가 여성에게 있어 가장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라니. 깜짝 놀랬지? 그녀는 지연경에서도 흑역사로 불리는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어. 그렇게 말하며 키사라기 선생님은 책상 위에 극비라고 쓰인 파일을 올려놨다. 당시 기록을 모아놓은 파일이야. 실례하겠습니다. 나는 펼쳐진 페이지를 보았다. 으으! 나도 모르게 눈을 돌렸다. 성폭행이라는 애매한 표현으로 너무나 부족하다. 거기엔 아메미야 토우코라는 여자의 존엄이 짓밟힌 사실이 자세하게 적혀 있었다. 덜덜. 기록에 의하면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아메미야 토우코는 직장에서 귀가하는 도중 복수의 남성에게 습격을 당했다. 장소는 우리가 트렌치코트녀를 만났던 그 공원. 아메미야 토우코는 그 공원에서 끔찍한 능욕을 당했다. 하타. 여자로서 최악의 지옥을 맛본 것이다. 그리고 전치 육 개월의 상처를 입었다. 문제는 육체적 상처가 아닌 마음의 상처였다.
파타, 리파타. 생면부지의 남성들에게 짓밟힌 충격으로 그녀는 정신 이상을 일으키고 말았다. 아어. 사건 발생 시각은 오후 여덟 시. 그날은 날씨는 흐리고 비, 목격자는 없음. 범인은? 키사라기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다. 범인은 아직도 몰라. 그뿐만, 그뿐만 아니라 피해자인 아메미야 토우코도 현재 행방불명이야. 그래서 탈모가 덜덜. 행방불명이라고? 너무 잘 들어맞는 거 아니야? 세나군의 말도 이해가 된다. 아메미야 토우코는 입원했던 병원에서 도망쳤어. 사건 발생 삼 개월 후였지. 정신병을 앓고 있던 아메미야 토우코가 병원을 탈주한 후 종적을 감췄다는 말인가? 그런 끔찍한 사건을 겪은 직후다. 벌써 자살해서 이 세상을 떴다 해도 무리가 아니다. 그런 그녀가 이 여성으로서의 존엄을 짓밟혔던 공원에서 그녀의 머리카락이 발견되었다. 오 년이 지나서. 그래요. 이모는 저런 거 잘 어울려요. 이건 단순한 우연일 리가 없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사건의 전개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사건 발생 시 아메미야 토우코 자신의 증언은? 가 디엔에이 감정은 하지 않았나요? 이모냥 까꿍. 피해자에겐 괴로운 일이지만 남아있는 타액과 정액으로 범인을 찾아낼 가능성은 높다. 물론 가해자가 용의선상에 오르지 않으면 디엔에이를 채취한다 해도 바로 체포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파타. 그러나 용의자를 좁히기 위한 중요한 단서라는 점은 변하지 않는다. 내가 지연에 부임한 건 이 사건 발생, 이 사건이 발생한 다음이었는데 소문으론 이 사건에 압력이 들어왔던 모양이다. 아, 압력이라니? 상부에서? 응, 전부 부본부장 때지만 말이야. 그렇게 해서 사건은 신속하게 창고에 처박히게 됐지. 법의 수호자로서 사건을 해결해야 할 경찰이 오히려 사건을 덮으려 했단 말인가? 용서 못해. 격렬한 분노를 느꼈다. 그런데 질문 하나 할게 마이. 키사라기 선생님이 시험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본다. 이 사건에 압력이 들어온 이유 뭔지 알겠어? 경찰 상층부에서 압력이 들어왔다는 것에서 유추할 수 있는 건 아메미야 토우코를 덮친 범인이 어... 정계 관계자. 뭘까요? 일. 경찰 관계자. 이. 정계, 정계 관계자. 삼. 재계 관계자. 정계면은 그거죠. 정치계? 경찰은 경찰. 이거는 뭐죠? 아닌가? 정치계가 아닌가? 이게 재계는 뭐예요? 정치로? 정치로 할까? 정치로 갑시다, 그럼. 나는 선택, 선택을 잘 못하는 병에 걸렸어요. 아, 재벌. 재벌.
전개가 그럴듯하지. 전개로 갈게요. 설마 정치가가 연관되어 있었나요? 제법 감이 좋은걸? 형사의 감? 아니면 여자의 직감인가? 키사라기 선생님은 흡족한 듯 입가를 끌어당겨 웃었다. 경찰 상층부와 정치가의 유착. 아무래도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이 관계는 사라지지 않지. 높으신 분의 비리를 당연하다는 듯 덮어주는 상층부, 그리고 그 상층부에 거스를 수 없는 현장의 경찰관들. 문득 다나카 과장의 모습이 뇌리를 스쳤다. 아메미야 토코를 덮친 범인들은 정치가와 연량, 연관되어 있다. 당시에 그런 소문이 정, 거의 정설로 퍼졌던 것 같아. 제대로 수사를 했다면 범인들에게 법의 심판을 내릴 수 있었을 사건, 그럼에도 압력에 굴복해 사건 자체를 어둠에 묻혔다, 묻었다. 사건 당시, 아니, 당시 <laughs> 사건을 은폐한 사람들은 죄는, 죄의 무게는 거, 당시 사건을 은폐한 사람들의 죄의 무게는 범인들의 죄의 무게와 같다. 경찰관으로서 씁쓸하고도 한심하다. 오구오구! 너무하잖아! 용서 못해. 상시시. 이건 아직도 지형격인 흑역사야. 건드려선 안 될 터, 터부. 조심해, 다, 조심해서 다뤄야 할 거야. 말만 들으면 공, 경고였지만 말투는 완전히 우리를 부추기는 느낌이었다. 어쨌든 덕분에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다. 범인이라고만 생각했던 트렌치코트녀 아메미야 토코는 사실 오 년 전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다. 그러면은 복수를 하고 있는 거겠지? 복수겠다. 그치? 이제껏 짐작조차 하지 못했던 범인의 동기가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여기서 일단 머릿속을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Self question이겠네. Self question인가 봐요. Self question! 트랜스, 투, 트렌치코트녀에 대한 고찰, 도시괴담과 얽힌 네 가지 사건의 범인, 트렌치코트를 입은 긴 머리의 여자. 디엔에이 검증 결과는 그녀는 아메미야 토코였다. 아메미야 토코임이 밝혀졌다. 그녀는 지현경에서 어둠에 파묻혀버린 흉악한 성폭행 사건을 피해자였다. 아메미야 토코 집, 집단 강간 사건은 상부의 압력에 의해 수사가 중단되었다. <laughs> 인정. 정치가가 얽혀있기 때문이다. 그러고 보니 정치가라고 하면 야자와 코고로.
국회의원 야자로 코고로, 그 야자와 H의 아버지다. 야자와 코고로 본인이 연관된 건가 아니면 야자와 H가 저지른 죄인가? 야자와 H에 대한 인상은 부모와의 후광을 등에 업어 업은 망나니 아들, 성폭행 사건을 저질렀다 해도 이상하지 않다. 가능성은 후자 쪽이 훨씬 높다. 그리고 그걸 아버지 야자와 코고로가 덮는다. 아메미야 토오코가 야자와 H의 피해자라고 가정하고 이번 사건의 피해자들이 과거 A, 야, 에, 아메미야 토오코 사건과 연관이 있다면 피해자라고 생각했던 인물들이 전부 가해자거나 가해자와 연관된 인물이라는 가능성이 급부상했다. 그러게. 아메미야 토오코의 범행 동기는 즉 복수! 복수다. 복수밖에 없겠지. 여자로서의 존엄성을 짓밟혔지만 그 범인들은 어떤 제재도 받지 않고 평온한 일생들을 보낸다. 아메미야 토오코가 복수를 결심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다. 즉 아메미야는 아, 이거 좀 피해자라고 해야겠죠? 어, 피해자라고 해야겠지? 그래도 결국은 가해자? 어, 이거 좀 애매하네요. 가해자인 건가? 결국은? 가해자? 그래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께 물어봅시다. 가해자! 가자! 목소리 예쁘다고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이모 같다 그랬는데. 지금은 사건과 관련된 인물을 닥치는 대로 습격하는 가해자가 되었다. 비록 과거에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였다고 해도 그게 범죄를 벌이는 정당한 이유가 될 수는 없다. 이거 추리게임이야. 추리야, 추리. 유사 미연시. 임호예요. 임호 하니까 그 왕 역할 많이 맡았던 배우분인가? 그분이? 아무튼 그건 중요하지 않지. <laughs> 정리해보자. 네 개의 사건의 범인이라고 생각되는 트렌치코트 여자 아메미야 토우코는 사실 오 년 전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다. 거슬러 올라가 가해자가 피해자였다고 한다면 모든 상황은 역전된다. 임호 그거 아니야? 대장금의 왕? 이때까지 네 개의 사건의 피해자라고 생각됐던 인물들은 모두 오 년 전에 집단 성폭행 사건의 가해자였던지 아니면 가해자에 관련된 인물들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얼굴은 아니야.
어, 맛이 좋구나. 응, 그 사람, 그 사람 맞는 것 같은데? 나 대장금 되게 좋아하거든. 얼굴은 안 이쁘고 목소리는 귀엽다고 해주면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칭찬, 칭찬하면 좋아한다고. 아니야, 추리에 관심 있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인물만을 노렸다고 단정 지을 순 없다. 많은 커플들이 피해를 입었던 제이 사건은 사실 아메미야 토우코가 능욕을 당했던 공원에서 벌어졌다. 응. 익룡소리? 이거 갑자기 갑툭튀하는 게 조금 있어가지고 익룡소리 들을 수도 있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아무도, 아무런 상관이 없, 상관도 없는 자신을 더럽힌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없는지도 모른다. 아, <laughs> 이영애가 왜 내 딸이야! 결국 이건 아메미야 토우코의 복수다. <laughs> 아무래도 사건의 실마리를 찾은 모양이네. 오 년 전 집단 성폭행 사건을 덮을 수 있을 정도의 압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정계 관계자라면 당시 아메미야 토우코는 이십사 세 정치가와 연결돼 있으면서 그녀와 뭔가 관련이 있을 만한 인물이라고 하면 야자와 H다. 다나카 이치로는 누구야? 본부장이다. 야, 야자와 H다. 야자와 H. 그래, 틀림없어. 그 자식 절대 용서 못해. 세나군의 관자놀이에는 몇 개의 핏줄이 불거져 있었다. 그 강경파 전 폭주족 두목은 보기 드문 정의감의 소유자였다. 덜덜. 피해자와 목격자의 말을 무조건 믿는 세나군이니 설령 범죄자라 해도 아메미야 토우코의 처지를 동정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부모만 믿고 떵떵거리는 녀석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구속영장을 들이밀기 전에 반드시 패버리겠어. 진정해 세나군. 아직 추측 단계일 뿐이야. 게다가 경시청에 압력을 넣을 정도의 상대야. 신중하게 행동해야 돼. 그런 느긋한 소리나 하고 있을 때냐? 정말 세나군은 성격이 급하다니까? 서두르면 안 돼. 오 년 전처럼 덮어버릴걸? 덮여버릴걸? 젠장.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대로 있으면 피해자는 점점 늘어난다고. 알아. 어떻게든 그녀, 아메미야 토우코의 복수를 막아야만 해. 발연기 아니다! 발연기 아니다! 그래. 야자와 녀석의 오 년 전 일을 자백하게 만들면 돼. 그러네. 오 년 전 사건의 범인을 붙잡는다면 아메미야 토우코의 복수심도 조금은 가라앉겠지? 오구오구 안 된다! 발음이 아직 한국인이 아니다. 연계국어다. 하지만 그걸로 그녀의 복수가 멈춘다는 보장은 없어.
<laughs> 오늘 잘 때 이북이각이라고? 아니야. 흑, 흑. 나 왜 연계국어일까? <laughs> 연계! <laughs> 연계 아니고 연계. 숫자 영, 제로, 제로. 하지만 그걸로 그녀의 복수가 멈춘다는 보장은 없어. 그, 이 불안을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능욕당한 공원의 벤치 아래 숨어 커플 중 여자만 노리는 상식을 벗어난 행동, 이상하리만치 깊고 깊은 집념. 이것만 봐도 아메미야 토우코의 복수를 멈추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껄껄. 고, 고민한다고 해서 사건이 해결되진 않아, 마이. 뭔가 재밌어 보이는 증거품을 찾으면 바로 나에게 가져오도록 해. 최우선으로 분석해줄게. 감사합니다, 키사라기 선생님. 아. 아이씨, 눈 깜짝아 무서워. 왜 그래? 과수연을 떠나기 전에 물어봐야 할 게 있다는 걸 떠올렸다. 그것은? 아, 눈 왜 저렇게. 아, 고민한다 해서 사건을 내는. <laughs> 맞아. 어... 어, 이거 둘 다 물어보고 싶은데. 하... 아, 그러게요. 전혀 무서워요. 임, 임호인 게 더 이상해. 차라리 이모가 낫지. 전화번호 물어봐요. 선생님, 전화번호가 뭐예요? 저 지금 작업 거는 거예요. 이거는 마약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이거 물어보자, 이거. 제삼, 사 사건 시간이 동시에 일어난 거. 나는 트렌치코트녀와 연관된 네 개의 사건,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 사건이 같은 시각에 일어났다는 걸 키사라기 선생님에게 말했다. 흠, 그렇구나. 제일 무난한 건 공범이 있다는 거겠지? 호, 호에? 그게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 그래? <laughs> 삐딱하게 있으니까 그렇겠지. 삐딱하게 있으니까. 하지만 그녀는 매우 독특한 외모의 소유자예요. 체격뿐만이 아닌 그 뭐랄까 이상, 그 이상한 분위기까지 따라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으쓱? 그럼 아메미야 토우코는 일란성 쌍둥이였다는 건 어때? 그럼 똑같잖아? 안타깝지만 아메미야 토우코는 외동이야. 나이가 비슷한 친척도 없어. 그냥, 그냥 삐딱하면 되지 않을까? 힘들게 삐딱하게 있으면 괜찮아. 자연스럽진 않을 것 같아, 저게. 채, 괜찮은 생각이었는데. 단지 똑같다는 의미로라면 복제 인간일 수도 있지. 채, 신타로 녀석이랑 똑같은 소리라네. <laughs> 응, 세나는 약간 보개? 보개 캐릭터.
어, 한쪽, 아니 난 두 쪽, 양쪽 다 아픈데 내려간 어깨에는 뭔가 힘이 들어가고. 아무튼 그래요. 어머, 신타로가 복제인간이란 말을 했어? 그 애도 그새 성장을 좀 했나봐. 실상은 이미경 부부가 세나군을 놀리기 위해 복제인간설을 꺼낸 것에 지나지 않지만. 그러나 설마 과수연 소장, 과슈? 과수, 과수연 소장인 키사라기 선생님까지 복제인간이란 단어를 꺼낼 줄이야. 몰랐다. 복제인간설을 받아들이면 세 번째와 네 번째 사건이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일어났다는 것도 설명이 된다. 설명은 되지만 받아들일 용기가 없다. 과학적으로 가득, <laughs> 과학적으로 수사하겠다고 정하긴 했지만 거기까지 과학적으로 생각하고 싶진 않다. 잠시 머리를 식히고 초점으로 초, 아니 초심으로 돌아가 수사할 필요가 있다. 아니, 이 맛 아니야. 물 좀. 꿀떡꿀떡. 가수연에서 생각지도 못하게 사건의 열쇠가 될 정보를 얻었다. 트렌치코트녀가 아메미야 토우코라는 여성이라는 것, 아메미야 토우코는 오 년 전 일어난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라는 것, 이번 사건의 피해자들이 오 년 전 사건에 어떤 형태로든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 아, 맞다. 비 오죠? 비 오는 날엔 공포입니다. 아무튼 계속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깔깔깔. 과연 제 웃음소리를 듣고도 그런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 웃음소리가